와, 진짜 대단하다.
멈춰!
멈춰!
주자비 춤추게 하네. 모든 것 다해 찬양해. 춤을 추며 자비 감사해. 주 영광 외치게 하네. 온 땅에서 주 높이며 주의 영광 소리쳐 찬양해.
봐봐, 몇이야? 아,
넘쳐
멈춰!
용서받은 영혼 이제 주를 보내.
멈춰!
우린 멈출 수 없어. 우리는
멈춰! 멈춰! 멈춰!
주의 자비로
멈춰! 멈춰! 어, 맛있어요. 멈춰!
경애!
안녕. 재원이
와 함께하는 예배 에티켓. 멈춰! 예배 중에 핸드폰은 하지 말아주세요.
멈춰! 예배 시간에 잠은 그만 자고 설교에 집중해주세요.
진짜 예배 언제 끝나냐? 지루해 죽겠네 진짜.
멈춰! 예배 시간에 떠들지 말아주세요.
예배 에티켓을 지키면 예배 시간이 행복해집니다.